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인류를 위한 대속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제삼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제육 시가 되니 어둠이 임해 제구 시까지 지속됩니다. 예수님은 삼십사 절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라고 절규하십니다. 창세전부터 누리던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는 고통에 대한 절규입니다. 예수님이 숨을 거두시는 순간 대속죄일에만 열리던 성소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쪽으로 찢어집니다. 이는 하나님과 분리되었던 죄인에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로운 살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을 목격한 로마 백부장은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 아들이었다고 고백합니다. 완전한 대속과 화해를 이루신 예수님은 구원의 유일한 길이십니다. 대부분의 제자가 도망갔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많은 여인이 십자가 죽음의 현장까지 예수님과 함께합니다. 또한 숨은 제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님의 장례를 진행합니다. 요셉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는 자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정죄하는 결정에 찬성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빌라도에게 당돌이 그리고 담대히 예수님 시신을 요구합니다. 이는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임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요셉은 니고데모와 협력해 장례 절차를 거쳐 예수님을 자기 소유의 새 무덤에 안치합니다. 죽음의 순간까지 함께한 이들, 예수님 시신을 정중히 장사 지낸 이들의 사랑과 헌신이 빛이 납니다.